트럼프 행정부 출범이 힘이 됐을까요? 지난해 유럽연합 탈퇴, 즉 브렉시트를 선언했던 영국이 EU 단일 시장에서도 완전히 떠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자는 영국의 결정에 강력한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새로운 영미동맹의 출범이 임박한 것 같습니다. 파리에서 동정민 특파원입니다.
연단에 선 테리사 메이 영국 총리의 말투는 어느 때보다 단호했습니다.
The British people voted for change.
유럽연합 단일 시장과 관세 동맹을 완전히 떠나는 하드 브렉시트를 처음으로 공식화했습니다.
Not partial membership of the European Union, associate membership of the European Union, or anything that leaves us half in, half out.
또 국경 통제를 강화해 영국에 들어오는 이민자를 제한하겠다는 뜻도 명확히 했습니다.
Another illustration of how the
Brexit must mean control of the number of people who come to Britain from Europe, and that is what we will deliver.
메이 총리의 이번 연설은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을 사흘 앞두고 이뤄졌습니다. 영국의 브렉시트를 옹호하는 트럼프와 보조를 맞추는 모양새입니다.
People don't want to have other people coming in and destroying their country. I thought the UK was so smart.
독일과 프랑스는 유럽연합 해체를 유도하는 트럼프에 반발하며 독자 노선을 걷겠다고 선언한 상황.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와 트럼프 취임을 계기로 2차 대전 이후 유지됐던 미국과 유럽연합 간의 동맹이 깨지고 미국, 영국과 독일, 프랑스의 새로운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채널A 뉴스 동정민입니다.